안녕하세요, 고고맨입니다. 오늘은 요즘 인기 많은 섬 속의 섬 힐링 걷기 명소 소무의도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공항철도 인천공항 1터미널역에서 내리시면 됩니다. 나오셔서 위쪽 인천공항 3층으로 올라가세요. 인천공항 3층 7번 출입구로 나오시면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여기서 무의도 가는 무의 1번 버스를 탈 건데요. 배차 간격이 60분 간격이니까 노선 운행 시간표를 참고하세요. 무의 1번 버스를 타시면 무의도 하나개 해수욕장까지도 운행하니까 한번 같이 여행해 보시면 좋습니다. 어촌 풍경도 보시고요. 무의도 광명항 종점까지는 40분 후 도착했습니다. 바로 앞에 소무의도가 보이네요. 자동차로 오시면 무의 광명항 공영주차장으로 검색해서 오시면 됩니다.
우리가 어쨌든 이 섬을 떠나기로 한 시간보다 4시간 정도 걸려서 떠나는
바다 누리길 코스로 둘러볼 건데요. 소무의 인도교를 건너서 걸어서 갈 수 있는데 보행자와 자전거 전용 도로라 자동차는 통행 금지입니다. 소무의 인도교에서 멋진 풍경을 감상하시고 사진도 찍으세요. 제 친구와 지인들도 무척 좋아하더라고요. 인도교를 건너시면 소무의도 새우 조형물이 나오는데 이 지점에서 계단으로 올라가셔도 되지만 저는 왼쪽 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 걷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관광 안내소와 느린 우체통이 나오면 오른쪽 계단으로 올라가세요. 계단은 높지 않습니다. 누리길 코스는 2.5km로 1시간 정도 소요되는데 천천히 전망을 감상하시면서 걸으시면 좋습니다. 의자에 앉아서 멋진 바다와 하늘 풍경을 즐기시고요. 부처개미 전망대가 보이네요. 부처개미 전망대인데요. 날씨가 맑은 날에는 인천대교, 팔미도 등 여러 섬들이 보이는데 오늘은 바다 안개가 끼어서 잘 보이지는 않네요. 소무의도 전망대 언덕에서 바다를 내려다보면 동해바다같이 바닷물 색깔이 초록색으로 보여서 놀랍습니다. 몽여 해변과 아름다운 어촌마을이 보이네요. 몽여 해변 돌 위를 걸어봅니다. 몽여 해변 주변에 카페가 여러 개 있는데요. 유명한 곳은 좋은 날 카페고요. 소무의도 스토리온 카페도 있습니다. 잠깐 차 한잔 하시면서 여유를 즐겨보세요. 몽여 해변 오른쪽에 경치 좋은 곳이 있으니까 꼭 가보세요.
몽여해변 옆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명사의 해변 가는 길에 바다 안개가 끼어서 신비로운 분위기를 연출하네요. 여기는 명사의 해변인데요. 예전 대통령이 가족과 함께 여름 휴양을 즐겼던 곳이라고 하네요. 아낌없이 주는 소나무가 나오는데요. 제가 붙인 개인적인 이름입니다. 소나무가 거의 누워 있어서 사람들이 잠깐씩 앉아서 쉬기도 한답니다. 여기서 해녀섬이 보이는데 바다 안개가 끼어서 보이지 않았는데 안개가 걷히면서 해녀섬이 보이네요. 소무의도에서 제일 높은 안산 74m 정상에 있는 하도정 정자입니다. 전망 감상하시기에 아주 좋습니다. 이제 계단을 내려가면 시작점 도착이네요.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